초기 균열입니다. 그래서 초기 균열에는 종류가 초기 균열, 경화전균열, 요 네 가지가 있어. 소침, 거동, 그죠? 예. 그 다음에 진재, 소침, 거동, 진재. 이거를 설명을 쭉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요거는 요 그림이, 그죠? 아주 명쾌하죠? 그 다음 불인 속도보다 수분의 증발 속도가 빠를 때 소성 수축 균열이 생긴다. 이걸 말로 설명한 거 아니야? 그래서 요런, 요런 문제는요, 이걸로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는 게 좋으세요. 응? 그 다음에 요거는요, 소성 수축 균열이 생기려면은 햇볕을 쪼이게 하면 안 돼. 방지하려면 삼각지붕 양생, 피막 양생, 수분 양생한다. 그래서 천막 뒤집어 씌운 걸 치마균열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예. 치마균열이 뭐냐? 이거는 철근이 딱 있어. 그래서 콘크리트가 침하는 걸 방지하니까, 방해하니까 여기에 헤어 크랙이 쫙 생긴다. 헤어 크랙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이렇게. 그게 치마균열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거푸집 동바리가 무너지면은 이게 균열이 생기잖아. 시공 중에. 그래서 거푸집 동바리 변형에 의한 균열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요. 동바리 변형에 의한 균열. 그죠? 대책은 어떻게 하느냐? 거푸집 동바리 똑바로 하라면 되는 거야. 넘어가시고요. 하, 그럼 나 같으면은 대책에다가, 예, 거푸집 동바리에 대한 대책을 이렇게 안 쓰고요. 여러분들 거푸집 동바리 단두라는 그림 빡세게 외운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 탁 박으면은 거기에서 점수가 이십오 점 만점에 십팔 점 주려고 망설이던 놈이 그 그림 보는 순간 답안지가 확실하게 차별되니까 이십오 점 만점에 이십사 점 구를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쳐가지고 칠 점 만든 거라고. 예? 예. 그래서 요, 여기에는 표시를 해놓으세요. 거푸집 동바리 그림 라멘교 유인물로 갖다 때려 박자. 예. 요런 거 하나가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예. 요런 걸 내가, 예, 답안지를 변형시키는 거는 내가 멘트하는 요런 걸 박는 걸로 끝내야지. 더 과도하게 변형시키다 보면 빵점 따라 답을 쓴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넘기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조금 이제 <clears throat> 음, 점수를 따기 위해서 재주 부린 건데요. 초기 균열이 생겼을 때 균열의 평가 방법 육비코설보 에봉짜주 쓴 건데 이건 너무 심했죠. 네? 초기 균열이 헤어 크랙이 생긴 건데 재진동 뜨르륵 하면 끝나는 건데 거기다 대고 그냥 막 에폭시 주입한다, 뭐 그냥 비파괴 검사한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초기 균열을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여기 X 붙여놓으세요. 초기 균열에 대한 답은 이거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써놓으시라고요. X 붙여놓으시고요. 넘어가시고요.
너무 심했잖아, 그지? <laughs> 이것도 너무 심한 거예요. 음, 오버한 겁니다, 이거는. 이런 거는 내용에다 쓰면 안 되고요. 쓰고 싶으면 결론에다 쓰는 게 좋아. 예. 넘어가시고요. 스톱. 요건 꼭 외워두세요, 여러분들. 면접장에 가면 이거 꼭 물어봅니다. 콘크리트 허용균열폭은 영 점 이 밀리미터에서 뭐 영 점 삼 밀리미터 이거, 요거 꼭 외워두시라고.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